안녕하십니까, 손갑철입니다. 오늘은 PMDG 칠삼칠 팔백을 가지고 파이널 어프로치와 플레어, 즉 랜딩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착륙한 활주로는 김포공항의 쓰리투 left 활주로고요. 아이엘에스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Real weather로 설정해 놨더니 오늘 아주 바람도 없고 매우 잔잔하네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쉬운 걸 택한 건 아닙니다. Real weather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일찍 착륙 외장을 갖췄어요. 착륙 외장이라는 건 어, landing flap과 랜딩 준비가 다 됐다는 뜻이죠.
Twenty-five hundred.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주의할 점 중에 하나는 그 에이피와 에이티를 사용해서 오토파일럿으로 비행을 하다가 에이티를 해제할 때는 반드시 여기 있는 이, 이 엔진 계기를 보고 요 레버의 위치하고 해제할 때의 그 스로틀, 여러분들 장비의 위치를 같이 똑같이 맞춰주시는 것이 스로틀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일단 착륙 준비를 다 했으니까 어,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죠. Start lever continuous로 되어 있고요. 뭐 flap 되어 있고 스포일러, 그 다음에 landing gear 다 확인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는 그 수동 조정을 지금 저는 사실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수동 조정을 한다는 것이 여기 glide slope하고 localizer 요걸 맞추는 거잖아요. 아이엘에스 전파라는 게 그게 기본인데, 근데 사실은 실제 조종사들은 이걸 보고 가지 않습니다. 물론 안 본다는 뜻은 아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요겁니다. 이 에프디 command bar, 이 수평선, 수평선은 이제 vertical이 되는 거고 요거는 lateral이 되는 거죠. 요게 요 가운데 있는 조그마한 흰색 네모 요게 딱 들어가도록 조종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보통 그 에프디를 물고 간다 이러거든요. 에프디를 꽉 물고 간다 그러면은 아예 벗어나지 않게끔, 조금도 벗어나지 않게끔 유지하는 거고, 지금 이게 좀 뭐 마치 자동 비행처럼 깨끗하게 가는 것 같지만 사실 제가 지금 조금 조금씩 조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찰칵찰칵 하는 소리 들리신다면 그건 제가 trim 조절하는 겁니다. Trim을 아주 미세하게 조절을 해야 이게 더 그 조정이 이제 쉬워지니까요. 예, 그런 거고, 왜냐, 왜 이거를 이 localizer와 glide slope를 쓰지 않냐면 이 신호들은 활주로에 가까워질수록 너무 예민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예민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 조종관을 얼마큼 조절, 조작해야 하는지 하는 거는 바로 이 에프디 command bar 이걸 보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거를 연습을 하, 하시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저 이륙할 때, 이륙할 때도 당연히 이거 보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땐 이거 어차피 이런 건 없으니까 이거 보고 이거랑 똑같이 가게 하면은 마치 오토파일럿이 하는 거랑 기본적으로는 같이 하는 거죠. 그렇게 할 줄 안 다음에 나는 오토파일럿이 하는 대로 하는 거 아니라 그 좀 더 다르게 할래. 그건 뭐 고수분들이 하는 거고, 우리 같은 초짜나 중급자들은 요거 따라서 하는 게 그게 기본적입니다.
One thousand.
자, 천 피트 됐네요. Radial altimeter로 천 피트가 됐고요. 어, 지금 아무튼 계속 요 변화가 없어, 없어 보이지만 계속 조절하고 있는 거고, 심지어는 요 스로틀도 조금씩 조금씩 조절하고 있습니다. 백오십일이 되도록 엠씨피에 맞춰놨고요. 음, 브이레프가 백사십육으로 나와 있었어요.
Traffic.
그 플러스 오 해가지고 백오십일로 맞춘 상태입니다.
Traffic.
어, 지금 활주로에 가까워지더라도 에프디를 계속 보면서 조절하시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계속 유지돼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활주로 가까워지, 조금 내려갔으니까 약간 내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가까워졌기, 활주로가 비교적 가깝기 때문에 이게 조금만 내려가도 이 표시는 좀 더 많이 어긋나게 됩니다.
Five hundred.
이게 막은 많이 어긋났다고 해서 스틱을 많이 조작하면 너무 과도한 조작이 돼요.
Four hundred.
조금씩 내려가줘야 되죠. 이, 이 스로틀도 조금 조금씩 제가 바꿔주고 있는 중이에요.
One hundred.
지금 decision height에서 백 피트 위, 즉 삼백 피트였다는 뜻이고 land 하고 가야 되죠.
Decision height.
이때 결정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오십 피트가 되면 예, command bar가 사라집니다.
One hundred. Fifty.
사라졌죠?
Thirty.
오십에 사라지고 이십에서 플레어하고 idle 내리면서 내리면서 터치다운 했어요.
Twenty. Ten.
사-, 숫자가 매우 좋게 나왔네요. 예, 그러면 바로 reverse 올리고요. Reverse 올리고 reverse 올린 상태로 auto brake 당연히 조작되었을 거고 조작되었을 거고 작동되었을 거고 약 팔십 노트가 될 때 다시 reverse를 풀어줘야 되고요. Reverse 푸는 과정이고, 그러면서 이제는 foot, auto brake도 풀고 foot brake, foot brake를 밟으면 자동적으로 auto brake는 풀립니다. 예, 그리고 이 fast exit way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랜딩 과정을 마쳤고요. 어, 이제 한번 그 옆에서 한번 볼까요? 바깥에서 보는 그림으로. 예, 소리는 cockpit에서 들리는 소리를 하겠습니다.
One hundred.
그래야 고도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편집했습니다.
Decision height.
예, 이백 피트란 얘기고요.
One hundred.
여기서 백 피트, 요, 요 위에서 오십, 삼십, 약간 flare가 보이시죠?
Fifty. Thirty. Twenty. Ten.
터치다운. 그리고 reverse가 작동되고요. 예, 이상으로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갑철이었습니다.